자, 우리 영호하고 순자.
진짜.
오늘 왜 술이 좀 땡겼는갑지?
아니?
근데
됐으니까 땡기는 거지. <laughs> 안 됐으면 그냥 또 가서 내리 잤지, 그냥.
어제.
그냥 내리 잤을걸, 또. <laughs>
아, 어렵다, 어려워. 돌싱 어렵다. 근데 애들 두 명 키우면은
응.
나중에 힘은 되겠다. 뭐 물론 <laughs> 내랑 형 한 명이랑 힘이 되겠지.
응?
엄마한테 힘이 되겠지. 아들 둘이가 이제 다 크고 이래.
되지.
든든은 하겠지.
그러니까 그렇지.
응. 내가 어제랑 되게 텐션이 왜 다르냐면
응.
불편해, 난 지금.
왜?
왜?
원하지 않았거든. 아니, 상당히 불편.
아까 뭐 기분 좋아서 소주 한 잔 먹는다며.
아니, 기분 좋아서라고는 얘기 안 했어.
아, 그런가?
<laughs> 어.
아니, 먹게 돼서 그냥.
왜?
아니, 그러니까 자꾸 그래 하다 하니까.
아, <laughs> 너무 불편해. 안 좋아.
왜냐면 이제 옥순하고 만나봐라를 먼저 밀고 싶었거든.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오늘은 옥순하고 데이트를 했어야 되는 게 자기 시나리오는 맞는데
그치.
네. 감사합니다.
아들 이제 나중에 성인 돼서 군대 가더라도 막 울고 그럴 것 같지가 않은 것 같은데.
응. 내가 안 울 것 같다고? 지금 이 순간도 되게 울컥울컥 하는데 그 아들내미 보내는데 안 울 것 같아?
지금 이 순간이 울것 같다고?
어? 지금도 막 감정이 막 올라와가지고 막 울컥울컥 하는데. 근데 맞아, 내가 어제 울었다니까? 내가 얼마나 눈물이 많은데.
그러면 울겠다. 그러면 무조건 울겠네. 되게 눈물이 많네.
엄청 많아. 내 지금 얼마나 그 눈물을 삼키고 있게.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눈물이다.
나 때문에.
그러면 아들도 약간 만약에 엄마 닮았으면 눈물 많을 수도 있겠네.
감수성 있어. 첫째가. 츤데레야, 츤데레 완전. 언젠가 한번 이제 등교를 하는데 불러가지고 조심히 갔다 오라고 인사하는데 그냥 보고 그냥 가려고 하는데 내가 그 순간에 이렇게 사랑했어. 그랬더니 이렇게 했더니 그냥 보고 가더니 하지 말라고 고개를 이렇게 흔드는 거야.
이거 팔로 하는 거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더니 내가 서운해하는 게 좀 보였나 봐, 멀리서.
애가
그러더니 다시 뒤돌아서는 엄마 불러. 그러더니 자기도 이렇게 해주고 그냥 가.
오! 너무 sweet하다, 아들이.
그래, 걔가.
그러니까
어, 걔가 좀 그래.
잘은 몰라도 잘 키우고 있는 것 같은데.
난 잘 키우고 있다고 자부해.
질문하고 먼 산 보고.
듣기만 해도 막 벅차. 뭔가 다른 세상, 다른 세계 막,
벅찬 그러니까 그런 거지 다. 그러니까 뭐 이건 뭐
경험해보지 않아서 뭐.
그렇지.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저런 걸 원래 알아야 될 나이잖아. 그러니까 이 보면은 저런 거를 <laughs> 알아야 되는데
그치. 아직 경험이 없으니까.
그렇죠.
이 나이 먹도록.
딱 그치.
<laughs> 그 나이 먹도록.
이때까지 뭐 했노? 아, 뭐 이런 혼자 지금 혼자 그런 생각하고 있었어.
<laughs>
갑자기 좀 씁쓸해지노.
왜?
애기, 아이 이제.
잘 먹을게요.
왜? 아니 근데 왜 언니?
왜 언니 영호냐고?
왜 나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 딴 사람도 혹시라도 일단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또 생길 수도 있고, 생길 수가 있어, 생길 수가.
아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알아. 틈틈이 뭐 광수랑도 얘기해봤고 경수랑도 얘기해봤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이런 중간중간 이런 데서 얘기잖아, 그런 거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해. 나는.
그만큼 뭐 사람들 다 볼 줄 안다고?
많이 봤으니까. 광수 같은 경우는 완전 칼 같아. 자녀 있으면 절대 딱 안 돼. 아예 거들떠도 안 봐.
존중해줘야지 뭐. 자기 뭐
근데 그렇게 확실하게 해주는 게 차라리 낫지. 빨리 딱
음.
맞죠.
해버리니까.
<laughs> 본인은 못하고 있거든.
나는 강수는 아닌데, 아, 나는 사람을 그렇게 칼같이 못 잘라라는 저런 얘기는 나는 또 다른 인정을 좀,
안 돼. 그러니까.
아, 너무 어렵다 이건.
그러니까.
와.
근데 이쪽은 생각이 많으니까 내가 안 그래도 마음이 있는데 이게 너무 신경이 쓰이는 거야.
아, 나는 그러니까 이게
영호가.
<clears throat>
근데 지금 아무튼 그렇다 이거야. 그냥 듣기만 해. 생각이 많다는 건 알고 힘들다는 거.
순자도 너무 부담 주고 싶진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저렇게 막 배려하고 저런 모습들이.
그러게.
아, 자녀 문제가 이게 참 힘들긴 해요. 영호한테는.
한 병을 다 먹네. 와.
응?
아니 한 병을 다 먹고 근데 약간 취기가 어느 정도? 얼마?
아니 말했잖아. 내가 한 병은 안전하다고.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갑자기 막 잠을 막 눈이 막 감고 있는 것 같으니까는.
운다, 울어.
아니
감정이 뒤섞여서.
그러니까 이게 뭔가 여러 가지가.
근데 이 감정이 그냥 술 한 병으로 다 치부될까 봐.
아, 그건 아니지.
그렇게 술 마셔서 눈물 흘리는 걸로 보일까 봐.
한 병 더 많이 먹은 것도 뭐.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아, 순자 씨한테 뭔가 이렇게 연민이 자꾸 느껴진다. 아.
지금 다른 게 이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냥 갔으면 좋겠네.
뭐?
숙소로 갔으면 좋겠어, 그냥.
저 남자 무뚝뚝해 보여도 저 눈물 흘리는 거 보면 자기도 속은 마음이 아파.
내가 보기에는 생각하고 있어요. 마음이.
내가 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해, 저 남자는 지금.
야.
그냥 영호도 그러고 순자도 그러고 저는 우리가 그냥 아예 두 번째가 아니라 첫 번째로 만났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그런 마음이 가장 크다라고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예. 너무 괜찮은 사람인 걸 서로가 알아.
서로가 알아요.
서로가 아는데 아, 이 주변의 상황이 이게 녹록지가 않아요. 그래서 흘리는 것 같습니다. 예.
아까 네 눈물샘 괜찮고 이제.
눈물샘 그냥 <laughs> 또 흘려.
어려워, 이게.
또 흘려.
휴지가 근데.
근데 이게 진짜 한 번 터지면 안 멈춰.
더럽지.
그냥 이제 원래 그랬다 했었어.
아유, 펑펑 우네.
햇빛 차이 휴지가 없네.
아니, 괜찮아. 여기 있잖아. 이걸 닦으면 되지.
아, 눈이 안 좋으니까.
진짜 맞고 싶다, 이거. <laughs> 수도꼭지.
그냥 뭐, 그 휴지가 없으니까 뭐 막 그냥 가만 놔둬라 할 수도 없고요.
에휴, 속상하다, 진짜.
가만히 있었습니다. 숨도 안 쉬고 있었습니다, 옆에서. 예. 복합적이라고 얘기는 하는데 제가 뭐 실수한 것 같아요.
아니야.
실수는 아니고 그냥.
그 말을 들었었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그거는 뭔가 제가 뭔 말을 했다는 소리인데 저는 이제 뭐 어느 포인트인지는 모르는 거죠. 예.
제 감정이 불편한 거죠. 뭐 확실한 대답을 듣지 못하는 상태에서 이 사람한테 내가 그 표현을 계속 해야 된다는 게 불편했어요. 그러니까 빨리 대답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막상 재촉은 못하겠고, 같이는 있어야겠고 <laughs> 기다려야 되는 입장에서는 좀 복잡한 마음이에요. 그래도 뭐 좋으니까 일단은 기다려는 봐야죠.
계속 기다리실 거예요?
끝날 때까지는.